네, 급등스타 전문가님의 황금 종목 수익률 top 10을 보고 왔습니다. 5위부터 수익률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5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종목은 알로이스입니다. 10월 20일 공략주였는데 와, 정말 12월 10일 4,455원을 터치하면서 67%의 상승률 안겨줬죠. OTT 일정을 안고 이러한 모멘텀을 보여줬습니다. 이달 공략주인 인포뱅크 마지막까지 뜨겁습니다. 오늘 또다시 최고가를 경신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순위가 한 계단 더 올라갔네요. 4위 안착을 했고요. 81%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3위부터는 세 자릿대 상승률입니다. 켐트로스 102%의 수익률 안겨줬고요. 신원종합개발 같은 경우에는 정치 테마 엮이면서 시원한 슈팅 나와줬습니다. 131%. NHN벅스 같은 경우에는요. 일정에 대한 중요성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168%의 상승률을 안겨줬습니다. 네, 이렇게 top 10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 10위권에 이름을 올리진 못했지만 그래도 단 2거래일 만에 저희에게 또 큰 수익을 안겨준 종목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에는 12월 23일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오늘 저희에게 24%의 상승률을 안겨줬어요. 단 2거래일 만에.
네.
네, 와.
항상 이제 제가 좀 많이 강조드렸던 이제 업종이나 이제 시장 규모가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강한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바로 목요일 방송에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 단 2거래일 만에 뭐 24% 이상의 이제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내에 지금 전기차가 17만 대 정도밖에 없는데 2025년도, 그리고 당장 내년도 생각을 해보면 전기차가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흐름입니다. 2025년 정도 되면은 국내 전기차가 200만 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국내에 전기차 충전소는 7만 곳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인프라를 어느 정도 갖춰줘야지만 충분히 어느 정도 이 전기차가 늘어났을 때 우리가 전기차를 조금 구매할 의향이 좀 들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글로벌 협력 모멘텀으로 최근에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충전소를 대폭 늘리겠다라고 하면서 한충전 인수 소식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에는 한충전에 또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현대차가 한충전을 인수한다라고 한다면은 국내 전기차 충전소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는 가장 좀 다이렉트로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스럽게 뭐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굉장히 크게 급등해서 다행스럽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이제 시장의 특징이라고 해야 될까요? 업종 차트를 보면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맞으면서 빠졌던 이 시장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건 뭐냐면 대기업들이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반등을 하기 시작했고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펼치는 미래 산업과 관련된 종목들이 반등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우리 눈앞에 움직이는 화이자 관련된 종목들의 시선이 빼앗길 때가 아니라 대기업이 지금 무슨 협력을 하고 있고 대기업이 어떤 산업을 통해서 2022년도에 돈을 벌지 고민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투자 여러분들도 디스플레이텍 같은 종목은 충분히 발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수익 축하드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더 보유해도 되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기업이 투자하는 산업군을 눈여겨보면 수익이 따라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와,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셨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다음 종목 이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뜨거웠던 종목입니다. 인포뱅크인데요. 이번 달 처음으로 말씀해 주셨던 황금별 공략주였습니다. 81%의 상승률을 달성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네.
아유, 계속 보유해도 될까요?
역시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지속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시장 규모가 큰 산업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칩스앤미디어뿐만 아니라 인포뱅크도 이 자율주행 시장 규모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글로벌 대기업 애플과의 이런 이제 뭐 이슈가 좀 뒷받침해주면서 단기간에 주가가 80% 정도 올라갔고요. 뭐 12월 초창기에 추천드려갖고 12월 말까지 올라오게 돼서 수익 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축하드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5일선이 꺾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지속 보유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유하신 분들 5일선 이탈 안 하시에는 계속해서 보유해도 좋다라고 가격 전략 제시해 주셨고요. 다음 종목도 여쭤보겠습니다. 휴니드입니다. 이 종목도 오늘 강한 슈팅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20%의 상승을 달성하면서 1,550원 터치했습니다. 장중에 상한가까지 터치했던 종목인데요.
그죠. 장중에 상한가 갔다가 풀렸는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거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물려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증시가 뭐 한 5거래일 연속, 5개월 연속 빠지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빠져 있을 텐데 지금 보시면 종목들의 특징들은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종목 다 거래량 없이 빠집니다. 거래량 없이 빠진다라는 건 뭐냐면 시장의 매도 물량 때문에 그냥 단순히 호가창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매도 물량이 출회됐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빠지는 것이지 거래량 없이 빠진 종목들은 이런 구간에서 들어왔던 매수 물량들이 이탈이 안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언제든지 이슈라든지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휴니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속적으로 증시 때문에 지속적으로 한 27% 정도 빠졌다가 하루 만에 다 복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에 있는 종목들도 거래량 없이 빠지고 이전에 추세가 유지됐었다라고 한다면은 뭐 단기간에 슈팅이 나올 수 있고요. 휴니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급 계약 이슈 때문에 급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을 뭐 추가적인 설명을 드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계좌에 있는 종목도 거래량 없이 빠졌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급등이 가능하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만큼 차트 분석이 중요해 보입니다. 네, 다음 종목도 이어서 한번 여쭤볼게요. 이번에 여쭤볼 종목은 NHN벅스인데요. 11월 3일 황금의 공략주를 말씀을 드리고서 168%의 상승률을 달성했고요. 수익률 1위를 기록한 종목입니다. 아, 이 종목 보면은 역시 뭐 일정이 나와야 된다.
그죠?
네. <laughs>
항상 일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 상륙한다라고 했을 때 날짜가 정해져 있었죠. 그거와 관련된 종목들 크게 급등했지만 디즈니 플러스 상륙하고 나서 조금 빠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컨텐츠가 나오게 되고 그다음에 넷플릭스에서 지옥이라든지 여러 흥행 컨텐츠들도 마찬가지로 날짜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NHN벅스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렸을 때 약간 횡보 구간이었는데 12월 달에 이제 싸이월드가 다시 이제 공개한다라는 일정이 정해져 있었죠. 그럼 그 일정까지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쭉 가져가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일정 보고 내가 종목 거래량 세게 들어왔으니까 한번 가져가 봐야지 하면은 100% 이상의 시장이 수익이 나와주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근데 NHN벅스 보면은 공개되고 나서 좀 빠졌죠. 항상 일정주는 일정이 다가오기 전에 매수해서 일정이 부각됐을 때 매도하자. 근데 지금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일정이 뭐죠? 바로 2022년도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개인 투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의 화이자, 이 치료제가 승인됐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종목들, 이제 막 바닥에서 반등한 종목들에 지금 관심을 많이 가지세요. 그럴 게 아니라 정말 2022년도에 가장 크게 돈을 벌 산업, 그리고 가장 크게 주목받을 산업을 지금부터 미리 선점하셔야지 2022년 후반기 들어가고 상반기가 조금 꺾일 때 그 산업들이 대시세가 나오게 되면 이미 놓쳤다라는 거죠. 저는 그 산업이 자율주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인포뱅크, 칩스앤미디어 전부 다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입니다. 제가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 정말 많이 강조드렸는데 이 자율주행 중에서 정말 꽃, 정말 글로벌 대기업과 협력하고 뉴욕 증시의 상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딱 공통점에 맞는 종목 단 한 종목 제가 찾아놨습니다. 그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이 방송에서는 이야기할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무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그 무료 방송 참여하시면 저와 이야기 나누시면서 그 종목 받아가실 수 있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을 든든하게 준비할 수 있는 자율주행 관련 종목 오늘 무료 공개 방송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홈페이지로 입장하시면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요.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네 글자 검색을 해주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입장하셔 스크롤 내려주시면 급등스타 전문가님 사진 아래에 있는 노란색 바 꾹 하고 눌러주세요. 오늘 무료 공개 방송에서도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종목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종목 AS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